예수님은 각자 삶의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를 부르셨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함으로 진실하게 주님을 따르는 시간 되시길 바라며 만나스토리 시작합니다. 70문도 전도대 신규 대원을 13일까지 모집 중입니다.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신 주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동참하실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65세 이상 만나교인을 대상으로 하는 시니어 아카데미 수강 신청이 16일 진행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실천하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사 모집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2022년도 교육국 부모교육이 19일 토요일 온 오프라인으로 열립니다. 최인숙 담임 사모님과 박혜신 목사님의 강의로 진행되는 시간에 부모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사순절 두 번째 주, 나의 길이 아닌 예수님의 길에 들어서는 한 주 되시기 바랍니다.